안녕하세요, 시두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영상을 하나 올리게 되었는데요. 네, 최근에 좀 바빠가지고 어, 선물을 진짜 소액으로만 조금 조금씩 하고 있었어요. 유월, 유월 십구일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 다시 유월 십구일 때 다시 시작을 해서 오늘 날짜 팔월 십일일, 네, 팔월 십일일이고 어, 사십구 일 승리했고 네 번 손해를 봤습니다. 승률은 구십이 퍼센트고요. 어, 어, 여기 보시면은 사백만 원으로 시작을 했어요. 전송 금액이 없죠. 전송 금액이 없어요. 대략 오백 퍼센트 이득을 봤는데 이천, 이천이백만 원 정도 누적 수익 금액이거든요. 네, 지금은 시드가 사천만 원이 넘었어요. 사천육백만 원 정도 돼요. 한화로 따지면. 네, 전송 금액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네. 이때가 마지막 전송 금액. 원래 백육십만 원 정도 있었는데 이백사십만 원에서 시드 사백으로 시작을 했어요. 네, 그래서 오늘, 오늘 기점으로 시드 열 배 불린 기념으로 근황을, 근황 방송, 방송이 아니고 영상을 하나 올리게 되었네요. 네. 저는 이번 주에 숏을 준비할 거예요. 주말, 주말 전부터 조금 조금씩, 예, 물 타면서 숏을 준비하려고 합니다. 네. 나중에 스트리밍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 실시간 라이브? 예, 구독자 좀 많아지면은.